네, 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브 뚝딱 쌍팔입니다. 네, 아직 초보라서 그런지 이제 카메라 앞에서 말하는 게 많이 어색하고요. 어렵네요. 이제 쉽게 생각했는데 엄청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도 NG를 수십 번 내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제 공사 노하우를 알려드리거나 제 만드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영상은 아니고요. 제 채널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해요. 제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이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제 소개부터 하자면요, 20대 때 노가다를 하게 됐어요. 노가다를 하면서 이제 목조주택 일도 1년 정도 배웠고요. 이제 현장 인테리어 이제 내장목수죠. 내장목수를 이제 3년, 4년 정도 이제 경험을 하고요. 이제 그런 경험을 토대로 이제 겁없이 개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상업 인테리어만 주로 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이런 상업 인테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업 인테리어를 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요. 요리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고 가끔은 이제 부모님하고 와이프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 가끔 카페 알바도 하고 있습니다. 네, 요즘은 가족 사업이 아니면 좀 힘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제도 많이 어렵고 이제 인건비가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제 자영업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제 채널명이 왜 뚝딱 쌍팔이냐면 이제 몸으로 하는 거는 이제 쉽게 뚝딱뚝딱 한다고 해서 이제 사람들이 이제 뚝딱이라고 이제 별명을 이제 지어줬어요. 지어주셨고요. 이제 제가 88년생인데 이제 뚝딱 88이라면 이제 입에 착착 안 감기니까 뚝딱 쌍팔, 뚝딱 쌍팔로 하면 입에 좀 감기는 맛이 좀 있어가지고 뚝딱 쌍팔로 하게 됐습니다. 네, 예, 제 컨텐츠는요, 이제 이런 경험 속에서 제가 익힌 노하우나 팁을 보여드리는 이제 컨텐츠가 될 것 같고요. 이런 영상을 보시고 이제 사람들이 아, 나도 한번 해볼까 할 수 있겠다, 뭐 별거 아닌데 해보자, 이런 추진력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저 또한 이런 걸 준비하면서 계속 도전하고 발전해 나가는 뚝딱 쌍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